안녕하세요, 씨제이 자, 여러분, 드디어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름 낚시를 할 수 있는 시즌이 왔어요.
씨케이입니다. 예.
어, 저번에 겨울 낚시 때 이제 저희가 얼음 낚시를 가서 어, 제가 뭐 <laughs> 이따만한, 네, <laughs> 이따만한 거 잡았어요.
그럼요.
뭐 씨케이는 한 마리도 못 잡았죠.
그럼요. 그렇죠. 저는
그리고 이제 다시 그때 이제 씨케이 그랬듯이 자기는 여름 낚시 자신이 있다 그랬으니까 오늘 저희가 온 lake는 East Pitt Lake예요.
아, 그럼요. 예.
여기는 알버타 주에 있는 조그만 호수인데 주 종목은 오늘 송어예요.
예, 송어.
어, 한국에도 많이 있는 송어인데 무지개 송어가 있죠.
무지개 송어. 네.
일단 거두절미하고 저희가 지금 어, 골든타임이에요.
예.
일곱 시 사십 분 오전.
예, 골든타임입니다, 지금.
지금 빨리 낚시를 하는 걸로 하고 어, 더, 더 좋은 내용으로 지금 빨리 오겠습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낚시 시작!
시작! 자, 여러분, 제가 오늘 사용할 채비는 중간층 낚시를 지금 하려고 이제 밑에 쪽에 있을 거로 예상하고 어, 한쪽에는 지렁이, 또 다른 훅에는 떡밥을 하나 달아가지고 한번 던져서 공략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
자, 제가 오늘 시작한 낚시는요, 송어를 잡기 위해서 스피너를 쓸 거예요. 이 골든 스피너가 송어가 가장 좋아하는 미끼 역할을 해주는 거죠. 그리고 줄추라 그러죠. 동그란 납추를 줄에다 달고 캐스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니, 아니 그 나무로 왜 걸어? <laughs> 나무로 왜 걸어? 아.
오!
오!
아, 말도 안 돼. 카메라 바깥에서 잡았어.
그거 바꿔, 왜 그렇게 했어 그러면?
아, 잠깐 여기 간 거야.
아,
아, 잡았습니다.
<laughs> 뭐야, 카메라 앵글.
잡았습니다.
아, 완전 새끼네요.
잡았습니다.
자, 재봐야지 그래도.
예, 재봐야죠. 이십사, 이십사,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.
이십사.
이쁘죠? 지금 이 방생하는 중간에 좀 피가 많이 흘렀는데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휴, 가네요. 바로 가네.
바로 가네.
저기. 지금 저기 물고기가 계속 점프를 해요. 큰 놈들도 점프를 하고 있어. 제가 그걸 다 잡아보겠습니다.
Five, four, three, two, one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요. 잡았어.
오.
아, 좀 작아요. 아, 큰 놈인 줄 알았는데 좀 작네요, 이번에. 얘는 아직 애기예요. 어휴. 어? 자. 아니, 티네이저죠? 너무 작아요, 너무. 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좀 많이 작죠? 그래도 두 마리째. 씨제이는 한 마리도 못 잡고 있어. 계속 와요, 입질이 물고기가. 야, 많아 여기. 형, 형, 이래 막. 진짜요, 빨리 와. 조그만 스피너만 갖고 와. 홀리, 나 여기 많아 여기. 나한테 열 마리 달겨들었어.
여러분들, 저쪽에 지금 고기가 엄청 많대. 지금 절로 가볼게.
잡혔습니다.
오, 잘 잡는다.
잡혔어요. 네 마리째 숭어입니다. 잡았어요.
잘 잡는다.
어우, 어우, 센 척하는. 아까도 조금 더 커요, 조금 더. 여긴 무지개 송어밖에 안 살아서 주장창 잡고 가겠습니다. 방생!
잡았어? 잡았어.
드디어 잡았어, 드디어. 아, 개애기.
손맛은 어땠나요? 그래도 있잖아요, 손맛이? 없어요. 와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여러분, 지금 여기 고기가 얼마나 많냐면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고기가 이제 여기 앞으로 왔다 갔다 그랬는데 엄청 많죠. 고기는 이렇게 많은데 나는 왜 한 마리밖에 못 잡는 거지? 재수없네. 어, 멘트 하세요.
예, 오늘 송어를 한번 잡아봤는데 제가 다섯 마리 정도 잡고 우리 씨제이님께서 한 마리? 두 마리? 잘 못하더라고요. 그 루어 낚시가 이게 쉬운 게 아니니까 이게 다 연습이 많이 필요한 거고, 어, 제가 많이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오늘은, 오늘은 운이, 뭐 운이, 어, 낚시는 운이. <laughs>
맞아, 팔십 퍼센트가 운이죠. 이십 퍼센트 실력인데 그 이십 퍼센트가 따라주지 않아서.
아, 제가 저번 영상에 뭐라 했죠? 낚시는 실력이라 했죠?
네.
취소할게요.
어, 아니, 실력이에요. <laughs> 실력이죠.
아, 취소할게요.
아무튼 오늘 날씨도 좋고 오늘 바람도 많이 덜 불어서 오늘 성공적인 낚시를 했지만, 네, 성공적인 송어도 잡았고, 다음번에는 저희가 walleye라는 민물 농어가인데 walleye라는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끝내요. 지금 좀 촬영 짜증나니까, 짜증나니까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
피스!